설탕이 좀 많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지만 네.
많이 들어가죠. <laughs> 그럼요.
맛있으면은 네.
맛있으면 됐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 정찬희 셰프를 모셨는데 저번에 또 맛있는 제날서 치킨 만들어주셔갖고 오늘 또 한번 또 맛있는 거 제가 부탁을 했는데 오늘은 두부 요리를 또 알려준다고 하네요.
네네네.
어떤 거죠?
두부를 한번 튀겨서 깐풍 소스에다가 졸인 다음에 채소랑 같이 먹는 이제 깐풍 두부 샐러드라는 요리입니다.
네, 튀겨서 볶아서 깐풍 소스.
네, 맞습니다.
와, 이것도 맛있겠다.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일단 두부는 네모나게
아, 네네네. 마파두부처럼 이렇게 썰어줬네요.
네네. 네, 한 입에 쏙쏙 들어가는 크기로 썰어놨고요.
네.
물기를 미리 좀 제거해두면은 튀길 때 좀 더 수월하니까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좀 제거를 해줬고요.
네네. 네.
두부는 이제 잠시 대기하고 양상추랑 베이비 채소 준비했는데 양상추만 사용하셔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아, 네네. 새우도 있네요.
약간 샐러드 먹는데 이제 조금 재밌는 식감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네네.
아, 네. 식감 때문에. 오, 이것도 좋은 발상이네요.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네.
네, 일단 새우는 이제 이대로 조리하는 게 아니라 조금 이제 씹힐 만큼만 네, 네, 이 정도로 썰어서 일단 소스를 만들 때 같이 볶아줄 거예요.
아, 예. 작게 썰어주네요.
이제 샐러드 먹을 때 살짝살짝 통통통 튀는 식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재료는 준비 끝입니다.
아, 지금 새우만 썰으면 되네요.
두부 썰고 새우 썰면은 이제 칼질은 끝납니다.
아, 바로 그럼 또 만들어 보죠.
<laughs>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laughs> 네, 일단 두부를 먼저 튀겨주겠습니다.
네. 네.
물기를 최대한 빼주시는 게 튀길 때 좀 수월합니다. 그래서
다 볼까요, 여기다가?
그게 좋은 방법 같습니다.
네.
제가 일머리가 좀 부족했네요. 그래도 두부가 모양이 좀 네모네모하게 마지막 요리 나왔을 때 좀 살아있어야 보기 좋으니까 너무 깨지지 않게 잘. 두부도 생식이 가능한 식품이라서 속까지 막 익혀야 되고 이런 건 없기 때문에
겉에만 살짝 바삭하게.
네, 맞습니다. 이렇게 두부 전체 면에 전분이 골고루 이제 배 수 있도록 이렇게 묻혀주고, 얘도 사실 낮은 불부터 들어가 줍니다.
네. 기름이 부담스럽다 그러면 기름 적게 해서 전 부치듯이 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두부전 부치듯이. 네네. 근데 부치듯이 할 거면은 이제 전체 면이 다 붙여지도록 하는 게 아무래도 좋죠.
그렇죠. 자, 열심히 뒤집어야죠.
<laughs> 전분 반죽들이 초반에 이제 좀 달라붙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튀겨줄 때 밑에 들러붙지 않게 살짝살짝 쳐주면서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네.
양상추랑 베이비 채소 사용할 건데요. 양상추만 사용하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밑에다가 이제 적당량 부어주시고 두 개를 섞어서 놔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네네. 그냥 두부 밑에다 깔려고 접시에다 까는 거네요, 미리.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깐풍 소스에 졸인 두부 튀김이랑 이제 고마다레 소스라고 참게장이거든요.
네. 네.
이 친구랑 이제 같이 해서 두부 샐러드처럼.
아, 네네.
하지만 이제 튀긴 거는 일반 두부보다 좀 더 맛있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네.
튀기면 다 맛있죠. 네.
<laughs>
두부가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익어가고 있네요.
네.
네.
냄새도 고소하죠.
네.
튀김 요리를 정말 좋아합니다. 맥주 안주로 너무 좋고.
튀김은 다 맛있지. 누가 그러더라고, 신발도 튀기면 맛있다고.
맛있습니다. <laughs> 먹어보진 않았는데.
못 먹어봤어. <laughs> 못 먹어봤어.
<laughs> 네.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좀 되게 좋아요. 이게, 예. 튀기긴 했지만 결국엔 두부라서 약간 양심의 가책을 덜을 수 있는?
네.
난 두부를 튀겨서 먹었으니.
<laughs> 그게 바로 스스로 속이는 거 아니야.
<laughs>
먹을 때는 먹는 양이 문제지 많이 먹으면. 근데 중식은 다이어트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다 맛있거든. 멈출 수가 없어.
팩트입니다. 예.
네. 색깔이 약간 노를 때까지 튀겨주는 거네.
요 정도 되면은 이제 빼줘야 됩니다.
네네.
완성이 됐을 때 바삭하진 않아요.
네.
아그작아그작 이렇게 바삭한 튀김 식감은 아니고 쫀득 부드러움.
네. 튀김옷이 또 쫀득할 수가 있으니까.
네, 튀김옷이 좀 쫀득하고 속에 부드는 부드럽게.
네.
이렇게.
자, 두부는 건졌습니다.
네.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고추기름 한 큰술 좀 둘러주시고, 아까 이렇게 작게 썰어놓은 새우 있잖아요. 이 친구를 이제 고추기름에다가 볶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져놓은 파랑 마늘, 생강 조금씩 이제 같이 넣고 고추기름을 살짝만 더 넣어줄게요.
네. 아, 같이.
고추기름 2큰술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새우는 다 익어야 되고 파, 마늘, 생강은 타지 않고 향만 날 정도로 이렇게 볶아주면 됩니다.
네. 고추기름 2큰술에 파, 마늘, 생강, 그리고 새우를 볶아서 일단 익히는 거네요.
네,
향 내고.
맞습니다. 향 내고 익혀주고,
네. 냄새 좋네.
새우가 다 익고 향이 잘 이제 올라오면은 이때 이제 물 반 컵 정도 넣어주고 식초도 반 컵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물 반 컵. 오.
그리고 간장 반 컵 정도. 그리고 저는 이제 굴소스 조금만 넣어서, 굴소스 약간 넣어주고, 매실청 저는 조금 넣어줘요.
네네네. 아, 매실. 네, 매실 소스도 좀 들어갑니다.
설탕도 반 컵 넣어줄게요. 사실 이제 깐풍 소스가 이제 옥사부tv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전분으로 농도를 잡는 게 아니라 설탕이 졸여지는 그 점성으로 이제 볶아낼 때 점성이 잡히잖아요.
네. 네.
네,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지만 네,
많이 들어가죠. <laughs> 그럼요.
맛있으면은 네.
맛있으면 됐죠. 네.
그리고 후추까지 후춧가루 넣어주고 한 소끔 끓으면은 이제 두부 튀겨놓은 거 여기다가 넣어서 한번 네, 돌려줄 거예요.
네네. 넣을까요?
네, 넣어주십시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완성입니다.
소스 좀 있네요.
네, 소스를 조금 있게 해요.
네, 네.
그냥 그릇에 보기 좋게 놔주시면은. 사실 이 튀김이 소스를 속까지 잘 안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소스를 좀 넉넉히 해서, 네네, 채소랑 함께 집어 먹는 걸로.
다시 찍어 먹는 걸로. 네.
양이 많죠? 두부는 살 안 찌니까 괜찮아요.
너무 많아요?
<laughs> 그래서 이 소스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아까 다져서 볶아놓은 새우 소스랑 함께 위에다가 이렇게 곁들여 주시고, 참깨 소스 있잖아요.
아, 예. 네. 올려주고.
참깨 소스 이렇게 네, 곁들여 줍니다.
아, 같이 곁들여 먹네요. 오.
그러면은
완성이 됐습니다. 야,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네, 비교적 간단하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칭찬받고 싶어서. <laughs>
자, 맛있는 깐풍두부 샐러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위에 그 참깨 소스까지 뿌려가지고 좀 더 그 구수한 맛이 나지 않을까 싶으네요.
네. 네, 새우 다져놓은 거랑 같이 드시면 더 좋습니다.
네. 이 참깨 소스랑 깐풍 소스 진짜 어울리네요.
네, 두부 부드러운 것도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겉에가 약간 쫀득쫀득하면서 그리고 새우까지 이야 들어가니까 굉장히 맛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 잘 보셨죠? 깐풍두부인데 만들기 어렵진 않아요. 기름이 부담스러우면 약간 그 지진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꼭 맛있게 만들어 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